안녕하세요, 죽림라이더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 금요일, 어, 제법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어, 즈위프트 이벤트 방이고요. 뉴욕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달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TT RACE 방입니다. 어, 별거 없습니다. 단순하게 그냥 대가리 쳐박고 달리기만 하면 돼요. 에, 자전거 선택은 자유로운 편이고요. 어떤 티티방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주어진 티티 바이크 혹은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어, 땀방울을 구매한 티티 바이크가 있으면 그걸 선택해서 달릴 수 있는 그러한 이벤트 방이 있는데, 지금 방 같은 경우는 자전거 선택은 뭐 일반 로드라든가 티티 바이크 선택할 수 있는 것으로, 어, 저는 그래서 보관함에 들어가서 제가 소유하고 있는 케이덱스 티티 바이크로 선택을 하고, 어, 달리고 있습니다. 스타트 했는데 인원이 지금 총 열여섯 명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어, 개인별로 출발하는 게 있고 약간 이건 좀 그룹별로 좀 출발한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카테고리별로, 카테고리 인원이 적다 보니까, 어, 그렇게 달린 것 같은데, 뭉태기로 먼저 뭐 시간 비슷한 시간대 들어온 사람부터 그룹을 형성해서 좀 달리게 한 것 같습니다. 해서 저는 지금 선수 리스트 보면은 같은 B 카테고리에 저보다 한 이십팔 초 정도 빨리 스타트한 인원도 좀 보이고 있고요. 또 D 카테고리, C 카테고리 라이더분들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A 카테고리 라이더는 지금 아일랜드 선수 혼자 있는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B 카테고리, C 카테고리, D 카테고리가 좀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전체 순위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B 카테고리 위쪽에 지금 한 두 명 정도 있는데 쟤들 잡으면은 일 등인데? <laughs> 좋았어. 이럴 때 빈집털이 하는 겁니다. 지금 달리는 맵은 뉴욕의 파크 프리미어 루프 코스가 되겠습니다. 한 바퀴 구 점 팔 킬로미터고요. 획고가 한 백이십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평지죠. 예, 한강에서 주로 라이딩 하시는 분들 뭐 한강에서 달리는 그러한 기분으로 어, 달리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맨하탄 느낌이죠. 어, 지난번 영상 때 살짝 언급했었는데 지금 이제 디스플레이 허드가 좀 살짝 좀 변형이 됐죠. 업데이트 되면서 중앙 상단 같은 경우 지금 음영 색깔도 좀 변했고요. 어, 속도, 이동거리, 획득 고도, 이동 시간, 또 레벨, 땀방울, 그리고 마일리지 바가 지금 보여지고 있고, 왼쪽 상단 화면에는 지금 번개 표시, 피-, 피카츄 표-, 표시하고 또 현재 파워, 그리고 파워에 따른 그 지금 색깔이 나타나 있는 바가 보이고 있고요. 지금 이제 노란색 영역에 달리고 있으니까 피카츄 꼬리도 지금 노란색 번개 표시가 지금 떠 있죠. 예, 저게 이제 뭐 초록색으로, 초록색 파워를 내면 초록색, 뭐 주황색 파워를 내면 주황색으로 더 똑같이 변하기 때문에 본인이 어떤 파워 영역에서 달리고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뭐 그게 아니라면은 이제 하단 부-, 부분에 이제 마우스를 가면은 이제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마우스 커서키가 가면은 뭐 여러 가지 매뉴얼이 또 생겨나, 생겨나죠. 거기서 이제 그래프 선택하면은 또 하단부에 어, 파워 영역대 그 그래프가 나오긴 하는데 지저분해 보여서 저는 그건 안 하거든요. 근데 지금 저 왼쪽 상단 허드만 봐도 지금 내가 어느 영역대에 지금 달리고 있구나, 이제 캐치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또 그 밑에는 이제 알피엠, 또 심박, 또 평균 파워, 그리고 소모 칼로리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 오른쪽에는 뭐 미니맵이라든가 선수 리스트 나오는 거는 큰 변화는 없고요. 예. 어쨌든 뭐, 뭐 깔끔해 보이긴 하는데 굳이 뭐 저렇게 변형하지 않아도 큰 불편함은 없었던 것으로. 자, 앞쪽에 같은 한국 라이더 분이신데요. 유님, 네, 같은 B 카테고리인데, 어, 죄송합니다만 병림픽을 해서라도 잡아야 되겠죠. 네, 같은 B 카테고리라면 어차피 비슷비슷하다. 그럼 내가 잡아야겠지, 잡아야지 하는 그런 생각으로 라이딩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선수 리스트에서도 저는 항상 십 초 내에 있는 인원들은, 어, 무조건 다 잡는다, 이러한 생각으로 달리는데, 아, A 카테고리 쉽지 않은데, A는 그냥 A가 아닙니다. 예, 뭐 B도 사실은 저는 굉장히 좀 버겁기 때문에 B 카테고리 라이더들도 사실 쉽지 않은데, 뭐 어쨌든 지금 인원이 적기 때문에 더군다나 카테고리 인원들이 한 네 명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그래도 podium에 올라가야 되니까 삼 위 안에는 삼 위 정도는 해야 되겠죠. 일단 저 영국 애들 두 명이 있고 한국분 한 명, 저 영국 둘 대 한국 둘이네. 영국 대 한국의 싸움이네. 피시앤칩스랑 꺾어보자, 우리 고추장 파워로. 자, 유님 힘내시고요. 저도 힘내야 되겠죠. 네, 한 삼 킬로미터 정도 조금 안 됐는데 구 점 팔 킬로미터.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티티바이, TT RACE 같은 경우는 힘 배분을 잘 하셔야 되는 게, 템퍼스 푸직 같은 경우는 뭐 거의 평지니까 뭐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세려 밟으면 된다. 왕복 뭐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십칠 킬로미터 정도 그거 힘을 배분하면은 평지니까 좀 평이한데 좀 쉽, 어려운 부분이 아닌데, 이 맨하탄 코스 같은 경우, 뉴욕 코스 같은 경우는 up down이 좀 나옵니다. 지금 같은 경우도 제가 화면에 디스플레이 중, 디스플레이에 좀 추가된 것 중에 하나가 지금 uphill 구간이 나오면은 지금 경사도 그래프가 나오고 경사도 이제 퍼센테이지 숫자가 나오고 있죠. 예. 근데 저게 지금 내, 제가 내고 있는 파워랑 경사도 색깔이랑 매칭시키면 안 됩니다. 네, 경사도에 따라서 노란색, 주황색, 붉은색, 그러니까 삼육구식으로 이렇게 올라가, 올라가면서 색깔이 변하는데, 어, 내는 파워는 좀 다르죠. 네, 지금 뭐 노란색, 주황색 영역인데 뭐 제 파워는 초록색일 때도 있고, 또 주황색이 나왔을 때도 있고, 예, 그러니까 본인이 내는 파워랑 경사도를 매칭, 경사도 색깔이랑 매칭을 시키면 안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어, 왼쪽 편으로 좀 이동을 하고 있는데 경사도가 지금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네, 뭐 팔 퍼센트까지 나오네요. 예. 그러니까 미니맵 오른쪽 상단의 미니맵과 지금 이제 중앙 상단 부분에 있는 저 숫자 약간 좀 더 디테일하게 나오네요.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나오는 거니까 조금 더 디테일한데 뭐 큰 차이는 없다고 봐야 되겠고, 예, 저게 아니었어도 뭐 미니맵에 나타나고 있는 기울기라든가, 예, 그리고 뭐 숫자가 나타내준 경사도만 봐도, 어, 충분했었는데, 음, 글쎄 뭐 저거 그건가? 뭐 가민을 사용하시는 분들, 그 맵 다운 받아서 달리면은 몇 미터 남았다 알려주는 것처럼 뭐 그렇게 생각하면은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르막 나왔으면 뭐 내리막도 나와야지. 그리고 아니면 전체적으로 다 나오든가. 그러니까 미니맵 지금 보시면은 하단부에 살짝 지금 어, 어떤 피니시 지점이라든가, 어, 스프린트 지점이라든가 물방울이 보이고 그 윗부분, 살짝 윗부분, 예, 음영으로 뭐 전체적인 기울기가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예, 뭐 하여튼 뭐 uphill 구간이 나오면은 살짝 오르막이 나오면은 지금 중앙 상단 화면처럼 경사도를 나타내주는 저 화면이 디스플레이가 뜨고 있다라는 거. 남은 거리 한 오 점 사 킬로미터 남아있는데, 어, 선수 리스트 상으로 제가 지금 한 육 위 정도 랭킹, 랭크되어 있고, 앞쪽에 십 초 안쪽에 있는 C 카테고리 라이더가 하나, 걔 웨일즈 라이더가 한 명 보이시고, 걔 잡으면은 영, 지금 일, 이, 삼, 사 다 영국 애들이네. 어, 뭐 피시앤칩스 들어오는 뭐 단합대회 하나? 그럼 저것들 한번 잡으러 가야죠. 최소한 B 카테고리 갑바라면 C 카테고리, 물론 이제, 어, 고인물들이 있긴 하지만, 어, 하위 카테고리라고, 이게, 이게 어쨌든, 어쨌든 파워 에프티피대로 지금 나눠지는 거니까 그 하위 카테고리는 좀 잡아야지. 예, 그런 어떤 목표를 세워놓고 달려야 되겠습니다. 점점 이제 십 초 쪽으로 안쪽으로 오고 있는, 네, 지금 영국 선수 한 명 보이고 십사 초이지만 쟤도 어떻게 보면 가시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남은 거리가 아직 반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어, 십 초당, 그러니까 거리 대략적으로 일 킬로미터를 십 초로 보고 뭐 그 안에 들어오면은 잡는다, 이런 생각 계산을 하면서 달리기 때문에, 네, 십이 초, 십일 초, 십팔 초, 그러니까 이십 초 안까지는 지금 남은 거리가 사 점 팔 킬로미터, 그러니까 이, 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이상 여유만 있으면 쟤들은, 어, 현재 유지하면, 현재 파워 속도 유지하면은 만날 수 있겠다, 뭐 이런 계산하에 지금 달리기 때문에, 예, 좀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러나 오버페이스 하지 않고 페이스 유지하면서 적당히 내리막 나오면은 또 다리도 좀 살짝 쉬어주고, 평지에서는 항속 유지하면서 달리고, 또 힘을 아껴뒀던 거를 약간 오르막 구간에서는 좀 더 힘을 좀 써줘야 되고, 그 밸런스를 잘 유지를 해야 되는 게 관건이 되겠습니다. 초반에 뭐 인터벌로 풀악셀로 달리면은 이제 중반부터는 <laughs> 사실, 어, 쉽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능력이 좋으신 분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십 킬로미터 정도면 한 이십 분 안쪽, 뭐 십오 분, 이십 분 안쪽으로 뭐 달리실 텐데, 어, 그러한 분들, 그 이상의 능력을 내시는 분들은 물론 풀파워로 달릴 수 있겠죠. 근데 저 같은 이제 소녀 파워의 라이더 분들은, 예, 항상 좀 유지를 해야 된다는 거. 밸런스를 잘 잡아야 돼요. 오버페이스 하지 말고, 절대로 흥분하지 말고, 어, 앞쪽에 라이더를 추월을 할 때도 너무 막 인터벌로 확 제낄 생각하지 말고 스무스하게 자연스럽게. 왜냐면은 그 녀석도 페이스 조절을 하고 있다가 제가 추월할 때 간을 보고 있다가 다시 저를 재추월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러한 것들을 항상 염두에 두고 마지막 성냥 한두 발 정도는 남겨놓고 달려야 한다라는 거. 제가 그러니까 많은 레이스를 하다 보니까, 어, 뭐 높은 순위를 물론 이제, 어, 얻어내진 못하지만 대략적으로 노하우가 좀 생겼다라는 거는, 어, 마지막에 쏟아낼 힘은 항상 남겨놓고 있어야 한다라는 거. 마지막 한두 발은, 한 발도 안 돼. 한 발도 <laughs> 능력 좋은 놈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안 돼. 한 두 발 정도 남겨놔야 되겠더라고요. 네, 해서 일반적인 레이스에서 drafting 할 수 있으면 충분히 피 쭉쭉 빨고선 마지막에 여수같이 벌, 버리고 가면 돼요. 예. 이 약간 라-, 이 자전거가 정치적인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실컷 피 쭉쭉 빨다가 마지막에 얌체같이 쭉 튀어나가서 좋은 기록 혼자 빨아먹고 그런 놈들이 있어요. 내동 뭐 drafting 뭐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필드 라이딩 하다 보면은 내동 피만 빨다가 뭐 uphill 나오면 쭉 치고 나가는 놈들 있지 않고 이, 이, 어, 그런 놈들이 있거나 아니면은 마지막 평지 라스트에서 힘 쭉 아껴, 아, 아껴놨다가 마지막에 툭 치고 나가서 지가 콤 따고 이런 놈들이 있어요. 싸가지 없는 놈들. <laughs> 어, 저희 친구들은 그래도 나름 상도덕이 있습니다. 끌어준 이가 물론 이제 이 사람 제끼고선 여기서 추월해서 가면은, 어, 좋은 기록, 더 좋은 기록, 뭐 피알 혹은 콤 딸 수 있는데, 아, 누가 봐도 이 사람이 여기서 피니시를 하려고 끌고 있구나, 그게 느껴지면은, 아, 추월하지 않습니다. 아, 일종의 낭만이죠. 다음에 깨면 되니까 그거는. 예, 충분히 깰 수 있고 지금 한 기록은 다음에 또 할 수 있다라는 그런 프라이드가 있기 때문에, 물론 뭐 저희가 대단히 잘 타, 잘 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나쁘지 않게는 탄다. 저희 친구들과 저희 팀원들이, 어, 그렇게 나쁘게 타진 않는다. 제가 생각할 때는 뭐 어느 그란폰도를 나가도 컷오프하지 않고 탈 정도는 된다라는 그런 좀 자부심이 있습니다. 왜냐면 그동안 그렇게 타온 게 있으니까. 그란폰도 얘기 나왔으니까 말인데 다음 주 토요일이 이천이십사 년, 어, 산티니, 충주 산티니 그란폰도가 있습니다. 저도 이제 그날 대회를 참석을 하는데 저와 저희 지역, 저희 팀에서는 윤도수 지형님과 둘이, 어, 나란히 참가를 하게 됐는데, 어저께 참가자들에게 주어지는 저지, 그리고 뭐 선크림이라든가 또 번호표, 번호칩, 또 팔찌 같은 거, 그리고 또 치-, 피부 진정하는 알로에 크림, 알로에 수분 젤, 네, 두 개, 그리고 뭐 리커버리 크림이라고 해서 뭐 멘소래담 같은 거 두 개 조그만 거 줬더라고요. 줄라면 그런 거나 큰 거 주지. 박찬호 크림이라고 했던가? 뭐 하여튼 대회 참가자분들이 의무적으로 착용해야 되는 저지, 아, 이게 난리가 났더라고요. 사이즈가 아마도 좀 크게 나왔나 보더라고요. 네, 도사 들어갔더니 벌써부터 이제 교환 하려고 뭐, 뭐 큰 사이즈인 것 같으니 좀 작은 걸로 교환할 사람, 큰 거 필요하신 분 막 서로 막 자꾸 난리 났더라고요. 그냥 대회장에서 바꾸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서로 이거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약속해서 만나서 <laughs> 바꾸는 게 더 낫지 않나? 그리고 작은 거보다는 큰 게 낫잖아요. 너무 크다 싶으면 뭐 내복을 껴입던가 깔깔이도 입던가. <laughs> 야, 이 삼복더위에 깔깔이 입고 내복 입고 타면은 쪄 죽겠네, 쪄 죽겠어. 예. 뭐 그 산티니 그란폰도 코스가 한 백이십 정도에 천육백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란폰도 치고는 뭐 그냥 so so 어려운 코스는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uphill에 대해서 미리 탑, 답사를 다녀오신 분들, 또 라이딩 가제에 들어가서 보니까 뭐 그렇게 어려운 uphill도 없더라고요. 뭐 저희 주변에서 뭐 피발령 올라갔다, 아니 뭐 마티고개를 갔다, 바람재를 갔다, 마곡사를 갔다, 그런 경험 있으신 분들은 그냥 뭐 소풍 가듯이 타면 될 것 같은 그런 아주 쉬운 무난한 코스. 예. 무슨 뭐 입상하려고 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완주하고 좋은 경치 보고 뭐 사람들 같이 타는 그 재미에 가는 거잖아요. 참가비가 저지값이, 저지, 저지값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꽤 비쌉니다. 근데 저는 그란폰도인데 더 비쌌으면 좋겠어요. 뭐 비싸다고 징징대는 사람들 징징대지 말고 나오지 마. 어? 접수비가 비싸네 어쩌네, 접수비 대비 뭐, 어, 무슨 뭐 운영이라든가 보급이 퀄리티가 어쩌네 저쩌네. 아, 보급 뭐 자기 거 좋은 거 싸와. 싸워서 등에 꽂아놓고 먹으면 되지 뭘. 뻔히 뭐 알면서 왜 그래요. 고인, 고인물들이. 또 나와봐야 뭐 바나나 뭐 초코파이 물 뭐 그런 거잖아. 안 먹으면 되지 뭐 더러워. <laughs> 씨. 자기 거 싸워요. 뭐 이렇게 아쉬우면. 그래서 사실 저 보급 같은 거에 크게 미련이 없는 사람이다 보니까. 예, 어쨌든 어, 다음 주 산티니 대비해서 지금 TT 레이스방 들어온 이유도 uphill 대비 훈련입니다. 예, 지금 고파워로 몇 시간 몇 분을 버티면은 뭐 아무리 높은 경사도가 센 uphill이라도 어, 버티고 올라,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예, 뭐 주저리 주저리 떠들다 보니까 벌써 피니시네요. 어, 전체 지금 랭크는 삼 위로 지금 되어 있고요. 예, 피니쉬를 지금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뭐 어쨌든, 어, 한 여, 팔 일 정도 남아있는데 다음 주 토요일인데, 어, 준비 잘 해서 무사히 완주하도록 남은 기간 동안 또 열심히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 오는 와중에 국토종주 중인 우리 쌀라 형님과 준호 아빠 자전거 그만타님, 아, 꼭 무사히 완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